공부는 기술을 흡입하는, 습득하는 능력이 아니에요. 공부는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막 스며들어. 나도 모르게 막 기억나. 그래서 암기력과 기억력은 다른 거예요. 우리는 그동안 암기적인 공부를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금방 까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초, 중, 고 합의 십이 년, 최소한 십이 년 산수 공부와 수학 공부를 했잖아. 그죠? 그럼 여러분들 십이 년 정도를 공부했은 여러분들이라면 어, 수학 장인이겠네? 맞죠? 원래 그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십 년 이상은 뭔가를 집중을 했다? 그러면 장인이 돼야 되는 게 맞는 거야. 근데 왜 우리는 수학을 왜 모르지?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인수분해에 대한 성질, 정의 좀 설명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미치겠죠? 뭔가, 뭔가, 뭔가 표현하고 싶은데 막 안 나오죠? 이거예요. 우리는 강제적으로 무언가를 입력시키려고 하는 순간 그때는 기억이 나. 그런데 사라져. 이걸 우리는 단기 기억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단기 기억을 우리는 암기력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순간 암기력이 좋아. 순간 암기력이 좋은 거는 도움이 될까요? 안 될까요? 공부할 때, 시험 볼 때. 시험 볼 때 도움 되지. 솔직히 되죠. 그래서 아주 짧은 시간 공부하고 제법 나쁘지 않은 성적이 나와서 스스로 이렇게 스스로한테 또 얘기를 하죠. 아, 나 혹시 천재 아닌가? 근데 또 그 다음날 시험 끝나고 나면 또 다 까먹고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단기 기억이 반복이 되는 순간서부터는 지구력과 지속력은 발휘가 안 돼요. 그래서 공부를 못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아이들이 준비해야 될 건 뭘까? 우리 애들이 준비해야 될 거는 저거죠. 아, 저는 카타르 월드컵 보면서 제가 정말, 야, 우리나라 대표 선수들 이제 자기 주도력을 발휘하는구나. 꺾이지 않는 마음, 꺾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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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인다. 꺾이지 않으려고 기준이 있는 놈들이야, 없는 놈들이야? 기준이 있는 놈들이었던 거지. 아, 이 기준은 꺾지 않겠다. 이 마음이잖아. 이거는 지구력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기 주도력을 의미하는 거라니까. 목표가 있는 놈이, 아, 여러분들, 자기 주도력이, 주도력이 강력한 놈들이 뭔가 공부했어. 시험 대비했어. 근데 생각만큼 성적이 안 나왔어. 생각보다 생각만큼 성적이 안 나왔을 때 반응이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 일 번. 일 번. 다음에 잘 보지 뭐. 이 번. 에이씨. 삼 번. 완전 개짜증. 뭘까요? 삼 번이어야 돼요. 자기 주도력이 강력한 놈들은 목표와 기준과 총량의 기준, 내가 도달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도달이 안 되면 무조건 개짜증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격 안 좋아 보이는 듯한 느낌 같은 느낌의 사람들이 생각보다 똑똑한 거다?
긴 영화가 보통 두 시간짜리거든요. 보고 나면 어때요? 시간 짧아요? 길어요? 후딱 가죠. 공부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지긋지긋하게 두 시간을 접했느냐, 아니면 이 정도, 오, 두 시간이 벌써 갔다고? 요 느낌이면은 이거 공부된 거거든요. 이 공부된 듯한 이 느낌 같은 느낌이 두 시간이 내가 해냈네? 우리 아이들도 사실 두 시간 앉아있는 거 쉬운 일 아니에요. 근데 두 시간 제가 강의하면 아이들 두 시간 이상 앉아있어요. 심지어 발표를 해. 심지어 질문이라는 것도 하고, 이거는 선생님의 역량의 차이도 있을 수도 있고 환경의 문제일 수도 있어. 그런데 이건 사실은 팁이에요, 팁. 기술적인 이건 역할이에요. 제가 질문을 드리고 있고 계속 궁금증을 자아내는 자료를 보여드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호기심 연결고리를 맺는 하나의 기술적 힘인 것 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하고 충돌이 생기잖아요. 미안한 얘기예요. 이, 이 학원에 와서 제가 이 얘기를 하면 안 되는 얘기긴 하지만 우리 아이가 이 학원을 왔는데 정말 힘들어하고 있어. 다니지 마세요. 이건 정말 힘든 일이에요. 선생님이 더 힘들어요, 솔직히. 그 아이한테 신경 쓰는 에너지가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삼백 퍼센트 이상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어요. 근데 그 삼백 퍼센트 에너지를 쏘고 나서 만족을 하느냐? 만족이라도 하면 thank you야. 근데 그런 경우는 없어요. 삼백 퍼센트 에너지 쓰고 오히려 속상함이 삼백 퍼센트가 더 커져요. 그럼 서로 상, 상실이라고. 어머님들, 그래서 아이들하고도 충분히 소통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 선생님이 왜 좋은지, 이 느낌 같은 느낌만 있더라도 사실은 이거 되게 좋은 멘토의 연결고리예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도 노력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이렇게 대놓고 얘기한 거는 우리 선생님들, 우리 선생님들도 자극을 받아야 되거든요. 아이들 비유에 맞추자는 얘기 아닙니다. 음, 아이들을 잘 리드한다, 잘 소통한다, 잘 호흡한다. 이건 선생님들의 또 공부해야 되고 연구해야 되는 영역이거든요. 우리 어른들이 그만큼 우리 어른들도 공부해야 되고 우리 엄마들도 공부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이들 이해하려면 그 정도 공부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공부를 왜 잘한다 못한다의 기준이 뭐냐고요? 독서량이에요. 활자 총량이라고요. 독서량에서부터 시작한다고. 근데 이 독서량만큼 중요한 게 뭐라고? 경험 총량이라고. 근데 저 경험이 쓸데없는 경험이 아니라 이 경험을 토대로 해서 내가 무언가를 한 번 더 자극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정말 좋은 자극이고 좋은 경험이에요. 우리가 진로 체험했던 모든 진로 체험들이 다 직업입니까? 내 거 아니잖아요. 내 게 아니구나를 느끼는 체험도 체험이라고요. 그래서 십 대 때, 초딩 때, 중일, 이 때까지 저 이 총량, 경험 총량이 부족한 애들이, 경험 총량이 부족한 애들이 무슨 문제가 생기는 줄 아세요? 고등학교 때, 대학생 때? 뒤늦게 사춘기가 와요. 그래서 사춘기가 늦은 애들이 보면은 저 경험 총량이 부족해서 온 현상이에요. 근데 빨리 오는 애들은 경험 총량이 과다해서 빨리 오는 거예요. 그럼 빨리 오는 사춘기가 낫나요? 늦게 오는 사춘기가 낫나요?
빨리 오는 사춘기.
훨씬 나은 거예요. 그럼 빨리 오는데 두 번 오는 애도 있죠.
아, 이거 두 번 온 애가 있어요. 어, 어. 그러니까 이, 이 아이는 진짜 얼마나, 이, 이 아이는 위대해질 아이예요. 제가 보기에. 진짜예요. 두 번의 사춘기가 왔다는 것은 두 번의 큰 변곡점이 생겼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사춘기는 성장통이지 질병이 아닙니다. 내 생각이, 내 사고가, 내 경험이 뭔가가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뾰족해지는 거야. 왜? 내 기준이 흔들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뾰족한 거라니까. 그거는 나쁜 표현이 아니에요. 단지 우리가 인정해주고 기다려주면 돼. 근데 막연하게 기다렸을 때 최대 몇 년이 갈까요? 사춘기는. 몇 년 갔어요? 우리 경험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생생하게 한번 얘기해봐 주세요. 저는 제가 진짜 이 일을 하면서 지긋지긋하게 간 아이가 한 명 있어. 딱 한 명 있었어요. 와, 살다 살다. 어떻게 사춘기가 삼 년이 가냐? 어우, 난, 난, 난 제가 죽겠더라고요. 근데, 우와, 그냥 그 엄마도 참 대단하신 분이야. 삼 년이 가더라고. 근데 삼 년이 간 아기들이 창의력이 좋은 아이였을까? 사고력이 좋은 아이였을까?
창의력.
사고력. 사고력이 좋은 애들이 얇고 길게 가요. 창의력이 좋은 애들은 짧고 굵게 가요. 그래서 창의력이 좋은 애들은 뒤끝이 없어요. 이거는 뭐냐 하면 장기 기억 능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져서 생기는 문제예요. 진짜예요. 사고력은 장기 기억 능력이잖아. 진짜예요. 잘 봐요. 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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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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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 이거잖아. 그래서 사고력 좋은 사람들이 와이프들, 와이프들, 엄마들, 어, 남편들하고 싸울 때 옛날 고추장 먹던 얘기가 끄집어내면서 싸우는 거예요. 근데 창의력 좋은 사람들은 옛날 얘기 기억도 못해요. 맞지 않습니까? 이거야. 그래서 요 창의력 좋은 애기들한테는 저, 저 경험 총량이 되게 중요한 지점이야. 저 총량이 맞춰졌을 때 빨리 끝나요. 응? 그래서 경험 총량이 부족한 애기들, 사, 저기 기본적으로 사춘기가 뒤늦게 온다. 고일 때, 고이 때 사춘기 온다고 상상해 보세요. 아, 그건 지옥입니다. 엄마, 엄마만이라도 빨리 이민 가세요. 그럴 때는. 난 이거, 이거, 이거밖에 없다고 봐. 어? 어, 그러니까 독립을 요구하세요. 엄마가 먼저 독립 요구하세요. 예? 어? 또 하나의 총량이 뭐냐면 저 관계 총량이에요. 관계 총량. 우리가 학교를 왜 다닐까? 관계 총량 때문에. 근데 저 관계를 토대로 해서 무슨, 뭐를 얻고 싶은 거죠? 나랑 다른 사람의 언어, 어휘, 표현들을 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활자에서 접하지 못한 언어를 관계 총량에서 얻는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 관계량만 늘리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요놈의 새끼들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영혼이 자유로운 그놈들이에요.
코로나 최대 피해자인 아이들이에요. 왜? 관계를 못 맺, 못 맺고 있잖아. 학교를 못 갔잖아. 그래서 이놈의 새끼들이 학교 가는 거를 목매다 목매다 학교를 딱 가는데 갔는데 뭘 하고 있지? 마스크를 끼고 있네? 그래서 애들은 얼, 뭐 형체는 알아볼 법한데 얘 얼굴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관계 언어 총량에서 밸런스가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성격 좋은 놈들이 언어 총량에서 밸런스가 깨지기 시작하면 지식 총량으로 연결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이쪽에 해맑은 애들, 성격 좋은 애들, 하루에 한 번 이상 꼭 엄마 아빠 웃기는 애들 있죠. 걔네들이 얘네들이야. 말 안 들어 처먹는데 금방 뒤, 뒤돌아서서 엄마 해맑은 표정 지면서 용돈 달라는 그놈 있죠. 이놈이야. 얘네들이 이상하게 공부는 못해. 솔직히 그래요. 근데 이상하게 공부는 잘 안 되지만 성격이 좋다 보니까 성적에 연연하는 놈이 아니야. 그래서 엄마 속만 뒤집어져. 근데 얘네들은 무슨 짓을 해야 되냐면 돈을 써야 돼. 왜 돈을 써야 되는 줄 아세요? 호기심이 많아. 하고 싶은 게 많다고. 뭔가를 하고 나서 스탑하는 시간도 짧아. 그래서 엄마 또 속 뒤집어진다고. 이걸 참아내야 된다고. 그렇다면 얘네가 금방 스톱했던 걸 또 다른 걸 하고 싶어 하잖아. 또 시켜봐야 된다고. 이거는 뭐냐면요. 호기심이라는 영역이 진로로 필터링 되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돈을 써봐야 오엑스. 좋다 나쁨. 이걸 결, 결론을 내릴 수 있다고요. 그래서 어머님들 저 관계 총량만 발달되어 있는 애나 어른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 어? 혼자 있는 거 되게 힘들어해요. 쟤네들이. 그래서 쟤네들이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쟤네들은 소수 정예 수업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쟤네들은 그룹 수업, 학교 수업, 토론 수업이 맞는 거야. 그래서 쟤네들한테 가장 좋은 학습 환경은 하브루타 수업 환경인 거예요. 하브루타가 뭐예요? 삼, 삼, 오 모여서 뭐 하는 거? 티키타카 하는 거예요. 그 반대적인 수업 모형이 뭐예요? 플립 러닝 수업 모형인 거예요. 플립 러닝이 뭔데? 거꾸로 수업 교실 있죠? 애들이 지들이 본인이 수업 선생님이냐 발표력 중심인 거야. 이해되셨죠? 내가 자랑질하는 수업인 거야. 선생님인 양 해보는 거야. 이게 플립 러닝 거꾸로 수업 교실의 모형이고, 하브루타는 티키타카 토론식 수업 모형. 그래서 토론식 수업 모형이냐 아니면은 어, 발표식 수업 모형이냐. 그럼 이 발표식 수업 모형이라면 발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 그래서 소수 정예가 맞는 수업 모형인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가 성격 좋은 그, 저, 저 관계 총량 넓은 그놈이야. 그놈이면 이 토론식 수업 모형이 맞아? 아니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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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발표식 수업 모형이 맞아? 그래서 토론식 수업 모형이 맞는 거라고요. 그래서 아이들 유형마다 수업 환경은 조금씩 밸런스가 달라요. 이것을 맞춰가는 과정에서 그래서 학교에서도 플립 러닝 수업 모형 무슨 뭐 뭐 뭐 하브루타 수업 모형 이렇게 여러, 여러 가지 시도하고 있는 이유가 그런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인지총량이에요. 인지한다, 인지한다, 인지한다. 이것은 훈련량의 의미예요. 아주 정량적인 문제예요. 훈련량이 적은데 인지량이 높은 애들도 물론 있어요. 그런데 이 훈련량과 인지량은 사실은 밸런, 비례 관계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훈련량이 적은데 좋은 성적을 요구하는 건 이거는 어, 말이 안 돼요. 물론 어머님들, 이 독서량에 집중되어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십 퍼센트 미만의 아이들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공부머리가 타고난 아이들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 아이, 지금 이 아이 두 아이들은, 이 두 아이들은 제가 왜, 왜 아까 보면서 공부 성적이 나쁘지 않을 거라고 제가 표현했냐면, 저 아가들이 요쪽 밸런스와 요쪽 밸런스를 갖고 있는, 아까 첫째 같은 경우는 요쪽 밸런스와 요쪽 밸런스를 갖고 있고, 둘째 아가는 요쪽 밸런스와 요쪽 밸런스를 갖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기본적으로 독서 총량을 갖고 있는 애기들이 공부를 못할 수는 없거든요. 이 아기들이 만약에 공부를 못한다? 그러면 다른 이 특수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특수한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건 잡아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닌 거야. 여기 이 네 가지 총량의 이슈, 이슈가 우리가 소위 말하는 어휘 총량이에요. 여러분들 교과서를 비법, 공부 비법 몇 가지 중에 핵심적인 거, 암기 영역과 암기 영역이 아닌 영역을 구분하라. 이거 진짜 공부 비법입니다. 어? 난 그냥 이거 외울 거야. 외워. 그러면 되는 거야. 근데 이 외우지 않아야 될 걸 외우래. 이건, 이건 아니라고. 이거는 지금 환, 공부 환경이 무조건 충돌이 생긴다고. 또 하나, 저 어휘 총량의 총량값이 어느 정도 수준에 따라서 저거에 의해서 무엇이 좌지우지하냐면 말귀를 알아듣는 강도, 말귀를 알아듣는 속도, 즉 문제를 처리하는 속도. 아까 우리 문제 해결 능력에서 두 가지 큰 영역이 뭐였어요? 문제를 집착하는 능력과 문제를 처리하는 속도 능력이라고 그랬잖아요. 처리 속도 능력이 일 등급 비법. 일 등급 중에서도 최상 이 등급에 해당하는 극강의 그 일 퍼센트, 이 퍼센트에 있는 등, 비법이 바로 처리 속도예요. 이 처리 속도를 좌지우지하는 게 저 총량값이에요, 어머님들. 이 총량값의 밸런스를 우리 같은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이 연구하면서 아, 요 밸런스 잡는 거구나. 아, 이 아이가 어느 밸런스가 좀 깨졌구나. 아, 그러면 요, 요때 요 아이의 미션은 요거 해야 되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것을 무시하고 공부 비법만 가지고 기술만 부리기 시작하면 순간 성적은 오를 수 있지만 진짜 내 실력은 안 올라가요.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하고 반복하고 반복하는 횟수가 늘어나는 거야. 훈련은 필요하지만 반복이 중요하다고 저는 얘기 안 합니다. 훈련은 중요해요. 그런데 반복이 무한 반복이 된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정말 힘든 과정이에요.
이거 이해되셨죠? 그래서 말귀를 알아듣는 어휘 총량값이 이게 중요한 것이지 공부하는 기술적인 힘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지금 긴긴 싸움이에요. 초등 육 년, 중등 삼 년, 고등 삼 년, 십이 년을 우리는 밸런스를 맞춰나가야 되는 이 과정이에요. 특히나 수치적인 증명을 고, 중삼 때서부터는 맞춰나가야 돼요. 그래서 늦더라도 중삼 안에 목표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꿈이라는 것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고이를 맞이해야만 이제 앞으로의 어, 전공 적합한 어쩌고저쩌고. 지금 중삼 아이들도 지금 중이 밑에 아이들과 동일해요. 고교학점제 키워드만 없다 뿐이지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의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정시 준비하려고 수능 준비하려고 지금 고등학교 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지금 우리 아이가 꿈이 없어 진로가 없는데 고이를 어떻게 열심히 최선을 다하지? 최선 못해요. 당연하죠. 내가 무엇에 힘을 줘야 될지를 모르는데 어떻게 힘을 줘. 그러니까 그거는 되게 힘든 고딩 생활이 되는 거예요. 우리 슬기로운 고등생활 맞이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비법, 진로, 꿈, 목표라는 건 무조건 기준 잡혀야 된다. 어쨌든 간에 찾으세요. 못 찾을 것 같으면 빨리 우리 이동근 원장님하고 상담하세요. 이동근 원장님하고도 잘 안 풀리면 이동근 원장님이 저한테 에스오에스 칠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한번 달려올 거예요. 달려와서 우리 아이들 진로 정도는 어쨌든 간에 한번 합의점 찾는데 제가 힘 좀 한번 써볼게요. 두 번째, 공부의 비법은 뭐다? 암기의 영역과 암기가 아닌 영역을 구분하는 것부터 시작한다. 그러면 암기 영역부터 공, 시험 대비할 때 암기 영역부터 공부, 시험 대비합니까? 암기 영역이 아닌 영역부터 시험 대비합니까? 여러분들 쉬운 것부터 합니까? 어려운 것부터 합니까? 예? <laughs> 이거 왜 자신 없어요? 쉬운 것부터 해요? 어려운 것부터 해요? 그럼 질문 바꿔봅시다. 맛있는 것부터 먹어요? 맛없는 것부터 먹어요? 아, 짜장면부터 먹어요? 아니면 돈가스부터 먹어요? 아, 이건 개취네. 아, 이건 개취다, 그죠? 맛있는 것부터 먹는 게 맞죠? 왜 맛없는 것부터 먹어서 입맛 배려? 맛있는 것부터 먹는 거야. 그러면 공부도 맛있는 것부터 하는 거야. 맛있는 건 뭔데? 빨리빨리 이해되면 맛있는 거잖아. 이때 자신감이 올라온다고. 그래서 암기 영역이 아닌 영역부터 시간 밸런스를 잡고 여기에서 자신감이 충족됐을 때 어, 나머지 암기 영역에 대한 시간 밸런스를 어떻게 배치시킬까? 이 싸움인 거예요. 시험 대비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근본적인 이슈는 이겁니다. 공부 역량, 학업 역량은 이 총량, 네 가지 총량, 독서 총량, 경험 총량, 관계 총량, 저 관계 총량은 언어 총량이라 그랬습니다. 또 하나는 훈련 총량. 어쨌든 간에 이 밸런스가 어쨌든 맞아야 돼. 어머님들께 미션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해하시라고요. 이 이해가 돼야 우리 원장님이 우리 애기들을 으쌰으쌰 했을 때 엄마들이 그거를 이해를 한다고. 왜 저, 저, 저 학원에 저, 저 양반은 왜, 왜 저런 짓을 하지? 어, 알아야 이해가 되지. 맞죠? 어머님들, 우리 청라에서 가장 좋은 학원 만들 거예요. 이 학원. 가장 센 학원 만들 거예요. 가장 똘망똘망 아이들, 많은 아이 학원 만들 거예요. 그런 아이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아이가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이동근 원장님한테 한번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음? 저도 힘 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어요. 외적 문제들, 이거는 제 코칭 영역이야. 이 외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터치하지? 어, 교사와의 갈등, 친구와의 갈등, 부모와의 갈등. 저 관계성에서의 갈등 부분은 이건 제가 어쨌든 간에 터치하는 부분이지 엄마들이 터치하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순서의 갈등, 방법의 갈등, 배치의 갈등, 저거는 자세히 들여다봐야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엄마들이 하는 게 아니야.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어머님들 근본적인 이야기니까 이해만 하는 정도에서 어, 받아들여 주셨으면 합니다. 사실은 뒤에서도 어머니들 기회 되시면 저 요 밴드를 한번 들어와 주실래요? 요 밴드? 교담이라는 밴드가 있어요. 요 주황색 밴드. 제가 우리 엄마들, 전국에 있는 우리 엄마들과 교육 자료들, 교육 내용들 주고받는 그런 밴드입니다. 기회가 되시면 들어와 보세요. 정말 정말 많은 좋은 이야기들이 많아요. 뭐 물론 여러분들이 안 읽는다는 걸 저는 알아요. 어? 알지만 그래도 한번 접해보는 자극을 받아보시라고. 아셨죠? 자, 우리 아이가 어떤 아이였으면 좋겠을까? 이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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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데. 그냥 한번 자, 그냥 쑥쑥쑥 갑시다. 우리 아이가 어느 쪽의 영역을 밸런스 갖고 있는지 한번, 한번 보세요. 어떤 느낌인지. 자, 우리, 어, 우리, 우리 아버지. 애기가 몇 학년이세요? 육 학년인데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이 아이가, 잘 봐요. 이 아이입니까? 아, 웃는 거 보니까 아니야. 이 아이인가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하나요?
그러기를 기대를
기대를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이 아이가 혹시 이런 아이인가요? 자기 고집이 좀 센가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습들이 혹시 보이나요? 이것도 아니에요. 그러면 요 아이인가? 요, 요 아이인가? 요 아이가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좀 산만해 보이고 어? 어느 게 좋은가? 어느 쪽인 것 같아요?
저기? 어, 엄마의? 엄마? 어때요? 엄마가 본 관점에서는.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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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공부 안 하기 딱 좋은 캐릭터. 봐봐. 언어적 영역에서 speaking 영역을 담당하고 있잖아요. 이 성, 심성이 착한 이, 이 아이는 speaking 능력이 아니죠. Listen 능력이죠. Speaking, listen, listen, speaking. 말하고 듣고 듣고 말하고 듣고 말하고 말하고 듣고. 이거 뭐죠? 공감력이죠. 그렇죠. 소통 능력, 공감 능력이죠. 저 아이가 드디어 머리를 쓰면 가장 좋은 직업이 뭘까요? 공감하는 직업이죠. 무슨 직업이 가장 멋있을까요?
상담사.
아, 상담. 교육 쪽이에요. 정말 신기하게도 제가 전국에 있는 많은 초등학교 교사들, 중학교 교사들, 고등학교 교사들 제가 막 이런 교육을 시켰을 거 아니야. 이 어른들도 제가 이 진단을 해봐요. 음, 초등교사들이 육십 퍼센트가 요 밸런스를 갖고 있어요. 이 성격 좋은 놈들이 공부 안 하기 딱 좋은 캐릭터를 갖고 있는 놈들이 드디어 목표가 생겨서 공부하기 시작하잖아? 이야, 공감 능력 최고더라고요. 그래서 교사 영역 되게 멋있는 진로 영역입니다. 저 아래쪽 밸런스를 갖고 있는 심성이 착해 얘네들이 감수성이 발달되어 있다 보니 예술 영역을 갖고 있어. 그래서 느려 터져. 진짜예요. 느려 터지지만 느리지만 나름 정확한 기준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야. 근데 얘네들이 점점 정확해지고 있어. 그래서 아래쪽으로 밸런스가 잡힌 애들이 있어. 요런 애기들이 사고력이 발달되어 있는 아이들이야. 사고력이 발달되어 있는 애들은 몸을 쓸까 머리를 쓸까? 머리를 쓰는 거야. 얘네들한테 몸을 쓰게끔 하잖아? 그러면 무슨 현상이 벌어질까요? 속 터져요. 상대방이. 그래서 얘네들은 머리 쓰는 직업 쪽으로 가는 거예요. 자, 요렇게 밸런스가 잡힌 애들이 있어요. 요렇게 밸런스 잡히면 되게 재수 없어요. 자, 재수 없다가 뭘 의미할까요? 이기적이다. 개인주의적이다. 자, 그런데 이기적이고 개인주의적인 게 왜 나쁜 거죠? 나쁜 게 일도 없어요. 피해만 안 준다면. 누군가에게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그건 개인주의적이다, 이기적이다, 뭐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정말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기 주도력이라는 단어가 정말 재수없게도 이기적이고 개인주의적이에요. 왜? 스스로 판단하라잖아. 스스로 결정하라잖아. 스스로 이행하라잖아. 스스로 증명하라잖아. 지 기준에서 판단하라잖아. 이게 자기 주도력이에요. 그래서 이 약간의 싸가지 없어 보이는 듯한 이 느낌 같은 느낌? 요 느낌이 드는데 뭔가를 증명하잖아. 이거 자기 주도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밸런스 잡힌 애들이 공부를 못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데이터만 딱 보자마자 이놈의 새끼는 공부 타고난 놈이네. 이걸 제가 캐치가 돼요. 요 놈이에요. 요 놈. 그런데 이렇게 잡힌 애들이 있어. 제가 그래요. 제가 지금 이 놈이야. 아, 제가 삼십 대 때까지 요 놈이었어. 이렇게 돼 있었어. 지금 제가 이렇게 살짝 내려오긴 했는데 이렇게 잡힌 애들은 어떤 놈일까?
리더십 강해, 해맑어, 잡아, 봐봐요, 봐봐요. 똘끼를 발휘하는 능력을 갖고 있는데 역마살을 갖고 있는 거야. 얘네들 지금 집에 안 들어와요. 해맑은 애들은. 혼자 집에 있으면 고통스럽거든. 그래서 집에 가능하면 안 들어오는 거야. 늦게 들어오고. 자, 그럼 똘끼 있는 놈이 역마살까지 생기는 거야. 저 같은 애들은 그러면 어떤 아이로 보일까요? 애나 어른이나. 하, 산만하고 부, 불안하죠. 무언가가 증명이 안 된 상태에서 저 달란트면 상당히 불안해 보일 거예요. 그런데 전교 일 등을 하고 있는 증명을 했잖아. 아유, 그래도 최고급 대학을 다녔던 놈이잖아. 나름 나쁘지 않은 스토리를 갖고 있잖아. 괜찮은, 제법 괜찮은 직업을 갖고 있었잖아. 이런 이런 스토리 때문에 이 달란트를 갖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슨 놈이 됐어? 제법 멋진 놈이 된 거예요. 아, 물론 내 입으로 이런 표현하기 나쁘지 않, 어려워. 근데 나는 돼. 왜? 똘끼를 갖고 있으니까. 이 똘끼라는 영역이 그래서 주도력이에요. 주도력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리더십 영역을 넓히고 있잖아. 네트워킹을. 그래서 위쪽 밸런스를 갖고 있는 애들 중에는 오십 퍼센트는 정말 영재성이 보일 거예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얘 왜 이러지? 이런 느낌일 거예요. 그래서 약간 위쪽 밸런스를 갖고 있는 애들은 복불복이야. 예. 그래서 공통사항은 목표가 있는 어떤 유형의 아이들일지언정 목표가 있는 어떤 유형의 모든 세상 모든 아이들은 속도의 문제가 차이가 있는 것이지 도달의 문제는 없어요. 도달의 속도가 문제가 차이가 있는 것뿐이라고. 좀 더 빨리 가느냐 좀 더 느리게 가느냐 요 정도 차이밖에 없는 겁니다, 어머님들. 자, 우리 아이들 너무 빠르게 안 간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마세요. 아마도 이 아이는 차근차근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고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너무 서두른다고 해서 또 속상해하지 마세요. 그 아이는 넘어지면서 더 단단해지고 있는 그 학습하고 있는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가 내가 낳은 아이니까 나랑 같아야 돼. 아닙니다. 이거를 우리 어머니 그래프까지 그려봤네요. 한번 잠깐 보여드리세요. 그냥, 그냥, 그냥 통쳐주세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시면 엄마의 나의 그래프와 아이의 그래프는 똑같을 수가 없어요. 저는 아직까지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저 이거 이십 년 연구했어요. 몇십, 몇만 명의 애기들과 엄마들을 만났어요. 아이들과 엄마들이 똑같은 경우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약간의 다름 인정해야 돼요. 다름을 우리가 인정이 안 되면 아까 제가 미션 드린 거 정답이에요. 가능하면 자주 안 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응? 정말 그런 방법밖에 없습니다.
아이들은 십 대 때 아이들은 열두 번이 바뀝니다. 진짜로 열두 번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이 진단지는 우리, 우리, 우리 원장님께서도 일 년에 한 차례 이상은 아마 계속해서 저, 저, 정기적으로 체크할 거예요. 이 아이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이 아이를 대응하는 건 우리 어른들, 우리 선생님들의 몫입니다. 근데 우리 어른들 중에 우리 선생님들의 역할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엄마들은 똑같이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집에 가는 게 두려워질 거예요. 이 아이들은 집에 들어가는 게 트라우마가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우리 엄마는 원래 그런데 뭐 이 편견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는 우리 엄마들이 좀만 더 애써줘야 되는 지점인 것 같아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언제까지 애써야 될까요? 그것도 제가 정해드릴게. 언제까지 할까요? 어? 시집 장가가기 전까지? 에이, 그건 오지랖. 오지랖. 딱 스무 살 되기 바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 응? 재수를 하든 대학생이 되든 그때서부터 그들은 성인이에요. 그 성인인 그 아이들의 그 무언가를 존중해 줍시다. 근데 그 전까지는 우리 엄마들이 요 정도까지만 애써주세요. 아셨죠? 공부하는 건 이제 뭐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사실은 했으나 사실은 더 무거워졌을 거예요. 공부라는 게 몇 시간 공부한다고 해서 영재가 될 수는 없는 것을 저는 증명해드리고 <laughs> 싶었던 겁니다. 조금씩만 우리 이해합시다. 이해하는데 초점을 둔 오늘 강의였으니까요. 어, 좀 돌아가시는 길에 많은 생각들 하셨으면 좋겠네요. 고생들 하셨습니다. 네.